12월 마지막 고도를 기다리며. 안주옥. 12월 마지막 가고 나면 다시는 올 수 없는데 무상한 기다림에 풀썩 주저앉는다. 고도는 언제 만날 수 있을까? 이 해도 다 가는데. 오기는 올 것인지 이제는 기다림도 지쳐 떠나봐야겠다. 어디에 갈 곳을 정한 것도 아닌데 그래도 떠나봐야겠다. 꽃도 없고 바람의 날개도 서운한데 텅 빈 겨울 하늘 너머 낯달이 보고 있네. 내 속 빈 허공에 막연한 고도 떠나봐야겠다. 앙상한 고독이 숨 몰아올 때 차갑고 외로운 지금 낭만으로 온유할 수 있는 그때가 되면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아. 아주 긴 여정이 되어 나는 다시 돌아오겠네. 두개골까지 뻐근한 밤마다 가장 슬픈 노랫말이라도 지어 부르면서 길가에 선 사람들 틈에 끼어 기다려야겠다.